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스티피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에스티피가 저점을 찍고 이제는 저점이 높아지면서 상승 추세로 가닥을 잡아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아쉽게 상층부에 있는 이 매도에 대한 물량으로 다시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요. 자, 위로 올라가다가 지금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대기 매수세가 아니라 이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눌러주고 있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직전 고점, 자, 여러분들 바로 이 시점이죠. 자, 여기에 대한 과거에는 지지선, 그리고 지금은 어때요? 강한 저항선이죠. 그리고 또 이번에 돌파했을 순간에는 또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구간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시점이고, 현재 구간에서는 아직 지지에 대한 부분이 더 강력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떨어지기보다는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더군다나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게 되면은, 자, 전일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비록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전강 후 약으로 마감을 보였지만은 그래도 전에 없었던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이 되었다는 것은 돈이 들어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자, 하루 만에 좀 이 음봉 캔들이 나타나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어제 급등했다가 오늘 바로 밀려버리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에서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바로 거래량에 있습니다. 자, 바로 양봉일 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이 되었고, 지금 오늘 음봉 캔들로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은 거래량이 상당히 전일에 비해서 비교했을 때 미비하다. 즉 바로 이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었던 매수 주체자, 이 고래 세력들이 이탈한 흔적이 아니라 바로 개인 투자자가 다 지금 이탈한 흔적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라면 뭐다? 고래 세력이 이탈하지 않고 남아있는 만큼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풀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100%는 없겠죠. 자, 만약에 지지선이 무너지거나 또는 뭐 돌발적인 악재가 나오면은 여기에서 지지선이 이탈되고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지금 밑쪽으로 하락으로 조금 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돌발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여기에서는 이번 주말 또는 다음 주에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또한 올해 2024년도에는 악재보다 호재가 더 많이 있죠. 자, 첫 번째로 뭐가 있어요? 바로 반감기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과거에 살펴보게 된다면은 과거의 반감기는 뭐 2배, 3배, 5배, 10배 그 이상도 급등했었던 코인이 속출을 했었죠. 그렇다면은 이번 올해 반감기 역시도 과거의 패턴처럼 좀 예상했던 흐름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우리가 예상했던 흐름은 뭐예요? 바로 전처럼 2배, 3배, 5배, 10배 그 이상 코인이 또 한번 급등하는 코인이 나타날 수 있다.
즉 올해 2024년도에는 코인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자, 코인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한 시점이 여러분들 바로 금리 인상이 발표했을 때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뭐 2022년, 2024년 코인 시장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다 바닥을 찍고 저점을 찍은 시점이고 올해부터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은 돈이 또 어디로 몰린다? 이런 가상화폐 쪽으로 몰릴 수가 있고, 특히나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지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만큼 보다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STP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고점 대비해서 너무나도 많이 하락한 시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왔죠. 그만큼 지금 현재 구간이 어디다? 바닥권이다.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STP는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주목해야 된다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STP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자, 전화번호로 자, 여기에서 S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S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